평석수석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평석수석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목 놓아 터트리고 싶은 통곡을 삼키고 내 여기 한 개 돌로 앉았노니. 평석수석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0, 9, 8, 7, 6, 5, 4, 3, 2, 1.
통에 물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한번 보셔요. 40여 년 전에 한강의 구름 밑에 영죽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당강리 영죽, 물결이 아주 센 데입니다. 그 영죽에서 한 돌입니다. 아주, 아주 넓은 산지인데 물결도 아주 영죽, 당강리 쪽은 물결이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원래는 이게 가정에서 또 내려온 돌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돌이 자연석 그대로이기 때문에, 자연 그대로이기 때문에 이 돌은 정말 좋은데 이 돌을 어떻게 가져와야 되겠는가? 이 돌을 운반할 방법이 도저히 마련할 수가 없어요. 이 돌을 어떻게 가져갈까 하고 갈까 하고 망설이다가 이게 아주 강행군을 그때 간 사람들이 한 10여 명, 한 10여 명, 한 5명에서 10명 정도 사이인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이 돌에 대해서 같이 협조를 해 주었습니다. 저는 절구, 가정에서 저는 절구, 이거 방아 이렇게 찍는다고 똑같습니다. 크기도 그거하고 거의 비슷하고 오히려 크죠. 이 돌이 자연석이다. 자연 고들이 돌입니다. 돌의 생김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이렇게 원을 돌고 여기 또 작은 원을 그리고 여기 화근요처럼 패여 있습니다. 근데 패여 있는 그 화의 깊이가 굉장히 깊습니다. 아주 물이 아주 많이 고여요. 근데 제일 좋은 것은 이 원의 둥근 그 자체가 아주 원만해요. 원만하고 여기 나오는 끝 클라이맥스를 장식하는 요 모퉁이의 그 구도가 꼭 설계도로 짜난 것처럼 자연석이 이렇게 구도가 제대로 되어 있다는 것. 그래서 한 송이의 꽃처럼 누가 짜놨던 설계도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돌이었습니다. 그리고 밑바닥도 아주 정교하게 잘 됐습니다. 잘 돼서 물도 이렇게 담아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양의 물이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통에 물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한번 보셔요.
다 들어갔다.
90%는 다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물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아주 세련된, 아주 연마가 잘 된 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돌을 요래 오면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런 것이 됐다는 걸 누가 만든 건 줄, 집에서 만들어 놓은 줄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나 와도 야, 이걸 참 이게 돌이 이쁜 돌에 구멍을 내놨네 할 정도로 이 작품이 대단합니다. 제가 뺨이 큰데 이것이 이 뺨이 어느 정도로 저는 이 뺨이 제가 굉장히 손이 컸어. 그런데 여기에 보면 이 둘레가 하나, 둘, 셋, 셋 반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거리는 하나, 둘, 세 개 정도의 크기가 이런 정도로 크기가 좀 아주 정말 하나의 꽃송이처럼, 하나의 꽃송이가 꽃망울이 완전하게 개방되어 있는 것처럼 아름다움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절구통 같은 자연석을, 이건 자연석이라 그래야 될지, 이건 절구통이라 그래야 될지, 하여간 두 다 되겠죠. 그냥 있는 그대로 보는 거니까. 그래서 자연석을 하러 다니다 보면은 이런 웃지 못할 그런 사연, 생활 속의 수석, 생활 속의 수석, 이런 돌도, 이런 돌, 우리가 자연으로 쓰고 있는 이 자연석 돌이 얼마나 구도가 좋게 좋은 자리에 이렇게 잡았는지 누가 꼭 센치를 정해가지고 구도를 짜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서 항상 마음이 흡족하고 든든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래 보면 삥 둘러서 자세히 봐도 구도가 꼭 그 센치를 정해가지고 정확하게 각도를 지어서 만드는 꼭 수작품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항상 이런 것을 보면서 집에 두고 아주 흡족하게 자기 작품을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방법. 이것도 세상을 갖다가 이 재미없고 시끄러운 세상을 살아가는데 이렇게 웃으면서 자연과 함께 하는 것도 얼마나 좋은 일인가 하고 제가 생각합니다.
평석수석님의 더 많은 수석을 감상하시려면 네이버 밴드에서 평석수석, 카카오 스토리에서 평석수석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부탁합니다.
많이 많이 자기가 그렇게 해야지. 예? 많이 많이 해야지. 그래서 부탁하는 사람은 마음이 그래. 아주 간절함이 담겨져야지.